자, 그림과 같이 점 A 사, 삼에서 삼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그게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과 두 점에서 만나고 어, 만나는 두 점 중에 P와 A의 거리가 삼이 되도록 하는 그때의 직선 L 기울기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선은 점 사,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세워주면 기울기를 m이라고 뒀을 때 직선 방정식의 기본은 y는 엠엑스인데 사, 삼을 지나면 원점 영, 영을 사, 삼으로 이동한다 생각하면 나올 수 있는 식이지요. 그래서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이라고 둘 수 있고, 그 다음 이제, 이제 직선의 방정식은 돋기 때문에 그림 형태로 해서 풀어보면 P와 A의 거리가 삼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O에서 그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어, 항상 이제 현은 이등변 삼각형 모양 형태가 되기 때문에 피큐의 중점을 H라고 뒀을 때 그게 수선의 발과 똑같은 점이 될 것이고, 피에이치를 X로 둔 다음 요 삼각형 오에이에이치를 따로 그려줬어요. 그러면 그 안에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존재하게 되는데 공통으로 가지는 변이 오에이치이기 때문에 오에이치에 대하여 정리를 하면 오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치에이제곱 그 다음에 씨피제곱 마이너스 피에이치제곱이 둘 다 오에이치제곱을 나타내는 식으로 같다라는 것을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오에이의 길이는 영, 영과 사, 삼 사이 두 점 사이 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는 그림에서 x 플러스 삼인 거 아니까 적어줬고요. 그 다음에 오피는 반지름을 뜻하기 때문에 반지름 제곱인 식에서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피에이치는 x라고 뒀기 때문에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양변의 식을 전개한 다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육 해서 x의 값이 일이 나오게 되어 있고, 이 식이 오에이치 제곱의 식이기 때문에 오에이치 제곱은 구, 즉 오에이치 길이는 삼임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오에이치는 원점 영, 영에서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이기 때문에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나타내게 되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 어, 분모를 오른, 좌변에 곱해준 다음 양변을 제곱을 해서 m을 구해주게 되면 영이랑 칠분의 이십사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 m은 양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칠분의 이십사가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문제의 보기에서는 이 번이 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